안녕하십니까. 동의로봇작업단 이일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곱 번째 에피소드인 충격 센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충격 센서의 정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충격 센서란 센서부에 충격이나 진동이 감지되었을 때 신호를 출력하는 센서를 말합니다. 이때 센서부는 스프링 소자와 중앙기둥 소자로 구성되는데 충격을 받으면 내부 기둥이 스프링에 부딪히게 되고 이때 신호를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충격 센서는 우리 주변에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까요? 태권도의 전자호구나 지진 감지 또는 자동차의 충격 감지 등에 쓰입니다. 다음으로 충격 센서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아두이노의 코딩 없이 충격 센서가 잘 작동하는지 보겠습니다. 표와 같이 아두이노 보드와 센서를 연결해줍니다. 그런 후 전원을 공급합니다. 실습 영상을 보면 충격이 가해지면 오른쪽에 초록 불빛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아두이노를 활용하여 코딩을 통해 충격 센서를 작동시키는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센서에 충격이 가해지면 엘이디가 켜지고 부저가 울리는 실습입니다. 표를 참조하여 충격 센서, 엘이디, 부저를 알맞게 구성합니다. 코드를 작성하고 실습 결과를 보면 다음과 같이 충격이 가해지면 엘이디가 켜지고 부저가 울립니다. 실습을 진행한 코드를 분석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 줄부터 네 번째 줄을 통해 사용할 변수들을 선언합니다. 그런 후 여섯 번째부터 열두 번째 줄은 스케치 중 하나인 셋업을 통해 사용할 소자의 핀 모드를 정합니다. 마지막으로 루프를 통해 열다섯 번째 줄부터 스물아홉 번째 줄까지 반복하여 실행합니다. 이 코드는 충격 센서의 값을 계속 감지하여 그 값이 천 이하가 될 때 엘이디를 점등하고 부저가 울리도록 작성되어 있습니다. 밑에 보이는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위에 쓰인 아두이노의 함수 구조 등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동의대학교 로봇·자동화공학 이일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